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드디어 이렛날이 되었다. 그들은 새벽 동이 트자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이 성을 돌았는데 이날만은 7번을 돌았다. 7번째가 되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였다. 큰 소리로 외쳐라. 주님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다. 이 성과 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전멸시켜서 그것을 주님께 제물로 바쳐라. 그러나 창녀 라합과 그 여인의 집에 있는 사람은 모두 살려주어라. 그 여인은 우리가 보낸 정탐꾼들을 숨겨주었다. 너희는 전멸시켜서 바치는 희생제물에 손을 댔다가 스스로 파멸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여라. 너희는 너희가 전멸시켜서 바치는 그 제물을 가지면 이스라엘 진은 너희 때문에 전멸할 것이다. 모든 은이나 금이나 놋이나 철로 만든 그릇은 다 주님께 바칠 것이므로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님의 금고에 넣도록 하여라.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서 백성이 일제히 큰 소리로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 백성이 일제히 성으로 진격하여 그 성을 점령하였다. 성 안에 있는 사람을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아이를 가리지 않고 모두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치고 소나 양이나 나귀까지도 모조리 칼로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지난주에 함께 살펴본 여리고성 이야기는 여호수아를 읽을 때 가장 많이 인용되고 설교되는 그런 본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과정에서 얻은 첫 승리가 되고요. 이후에 계속되는 전쟁에 있어서 시범 케이스가 되는 그러한 전쟁이라는 의미에서 이 여리고성의 전투는 매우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점은 그들이 가진 무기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연합에 달려 있음을 여호수아서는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 사령관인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한 결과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실력 이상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여리고성이 무너진 다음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을 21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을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아이나 가리지 않고 모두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치고 소나 양이나 나귀까지도 모조리 칼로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라고 기록합니다.
한마디로 살아서 숨쉬는 모든 것은 다 죽이라는 것이죠. 사람과 짐승을 가리지 않고 심지어 남녀노소 구별도 없이 그 안에 있는 모든 이들, 살아서 숨을 쉬는 모든 것들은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살아남았던 사람은 라합과 그의 가족, 그리고 라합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이 구절은 지금까지도 성서학자들에게 매우 어려운 문제로 남아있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게 모든 이들을 죽일 수 있는가? 하나님은 과연 사랑의 하나님이 맞는가? 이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이 과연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준 그 하나님이 맞는가에 의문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독일의 불트만이라고 하는 성서학자는 이 이야기를 사실 그대로 이해하지 않고 이것은 일종의 비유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만큼 전쟁이 치열했다는 것을 과장해서 보여준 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여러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그리고 당시 고대 중동의 전쟁 풍습을 고려해 볼 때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경의 이야기는 사실 그대로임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여호수아는 전쟁을 수행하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든 살아서 숨쉬는 것을 죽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모든 생명을 잔인하게 죽이라고 하셨을까요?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촛불도 끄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왜 이런 명령을 내리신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떠한 곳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어떤 하나님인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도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대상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임과 동시에 심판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의 상태를 그저 하나님과 일면식이 없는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 대면대면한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 관계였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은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의 지배 아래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좋은 것들을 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살아가는 모든 피조물들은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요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주권자의 시인 하나님과 원수관계라고 한다면 남은 운명은 무엇일까요? 끝없는 멸망밖에 없다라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은 이런 세상의 악한 모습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면서 자신의 자녀를 우상에게 산 제물로 바쳤던 자들이었습니다. 몰록이라고 하는 신에게 자기의 자녀를 뜨거운 불 가운데 던져서 제물로 바쳤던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곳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이 싸워야 하는 가나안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물론 오늘날은 이런 끔찍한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물질과 풍요를 위해서 사람을 도구 삼고 사람을 희생시키는 그러한 일은 오늘도 끊임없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이러한 세상의 악함을 그대로 두고 보시지 않으시며 언젠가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여리고 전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악한 가나안 땅을 향해 진군하는 여호수아의 삶은 어땠을까요? 여호수아의 일생을 한마디로 묘사하자면 칼을 칼집에 꼽을 새 없이 치열하게 싸워야 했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에게 승리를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 보여주신 그 땅은 분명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승리는 결코 달콤한 초콜릿 케이크와 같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군들과의 피비린내 나는 싸움의 연속이 바로 여호수아의 삶이었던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신자의 삶은 결코 안락의자에 앉아서 영화 관람하듯이 편안하게 즐기는 삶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거스르는 세상의 물결과 싸워서 이겨야 하는 삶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여호수아의 전쟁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찬송가 359장의 가사처럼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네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라는 가사가 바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라는 것을 성경은 여호수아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싸워야 할 싸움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여호수아가 싸웠던 전쟁, 그리고 이스라엘이 마주해야 했던 가나안 땅과의 투쟁의 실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라고 번역합니다. 이들이 마주해야 됐던 악한 가나안의 대적들은 바로 오늘 우리가 상대해야 되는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악한 마귀 세력들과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죄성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보이지 않는 그런 세상의 사상들과 정신들, 그리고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죄성들과 싸워나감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된다는 것을 여호수아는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 손에 든 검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끊임없이 긴장하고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싸움을 계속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언젠가 하나님은 이 전쟁을 최종 마무리 짓기 위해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 하나님은 당신을 대적한 세상을 정확하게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무서운 여리고 전쟁은 이렇게 장차 있을 심판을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승리의 그날까지 깨어 있어서 여호수아와 같이 주님과 함께 승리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서 주님이 주신 승리를 이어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저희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승리를 지키고 세상을 향해 죄악을 향해 철저히 구별되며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용사들로 우리를 빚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